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핫 아이템은요. 여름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줄 서머 스페셜 이 아이들입니다. 네, 아주 유명하고 친숙한 브랜드입니다. 요즘 뷰티에서도 핫한 아이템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 특유의 왕관 모양이 눈에 띄는데요. 쿠션과 선크림이 이 앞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짜란.
짜란.
이 아이템들이 근데 선정된 이유가 또 있대요.
<laughs>
여름이기 때문이라는데 여름에 꼭 이 아이들을 픽해줘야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전 여름이면은 덥고 땀나고, 땀나면 메이크업 흘러내리고 막 뜨물 흐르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자외선 받으면서 톤도 다운되고 주름도 괜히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여름에 여름 화장품이 필요한 거죠.
맞아. 다 지워지고.
그러면은 이 아이들이 바로 그 여름 메이크업을 도와줄 제품들이군요.
네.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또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쿠션부터.
너무 예뻐요, 케이스가.
너무 예뻐. 이거 딱 그냥 진짜 뭔가 너무 고급져서 쓰기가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무슨 이렇게 보면 되게 보석 모양으로 반짝반짝거려요.
보석함 같아요, 그냥 되게.
그죠?
또 두드려서 발라보.
너무 잘 발리는데요?
완전 좋아. 이게 아무래도 여름 메이크업 하다 보면은 땀도 나고 막 뭉치고 그러는데 얘는 뭉침도 없고 번들거림도 없고 되게 진짜 매끈매끈하고 그니까 너무
우와. 엄청 매끈해. 깐달걀 같아.
아니 근데 이 발림이 딱 엄청 가벼워요.
네, 가볍고 뭔가 들뜨는 게 없이 밀착력도 엄청 좋고 뽀송뽀송해. 이건 진짜 쓰기다.
진짜 오늘 완전 무더위인데 이렇게 막 쿠션 두껍게 발리는 제품들이 있잖아요. 유난히 커버력 좋다고 나온 제품들 보면은.
맞아요.
근데 이거는 커버력도 놓치지 않으면서 되게 얇게 발려요.
얇게 발리죠? 이거 꿀템.
신기하다. 진짜 꿀템.
이쁘다. 그래서 보면은 너무 뽀송하지 않는 그 살짝 세미매트한 마무리감이 보송보송. 뽀송 말고
보송보송.
네,
보송보송한 느낌.
보송보송.
건조하진 않아요.
맞아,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저희가 또 사용감은 얘기를 해봤잖아요. 그럼 이제 기능과 성분을 좀 살펴볼까요?
일단 이 아이템 이름에 펄이 들어가 있잖아요.
아, 너무 좋아.
펄, 진주.
펄, 진주.
진주 이름만 들어도 예쁘기도 한데
뭔가 화사해지는 느낌이죠.
맞아요.
네, 굉장히 피부에 좋은 기능이 있어요.
화사해질 것 같고.
피부 표현 자체를 매끄럽게 해주는 진주 파우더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진주가 걔도 이쁘지만은 피부에 발랐을 때 예뻐 보이게 하는 그런 효과도 있어요.
진짜 여기 털구멍이 하나도 없어졌어요.
이거 너무 이쁜 거 아니에요, 이렇게?
너무 예뻐, 진짜.
아니, 손이 너무 깨끗해졌어.
톤이 딱 발랐을 때 너무 둥 뜬다 이런 느낌도 없고 이렇게 문질러도 지워지지도 않아.
느낌이 너무 좋아. 이게 너무 좋아요. 원래 파운데이션 바르고 이렇게 하면 다 묻어나잖아요. 근데 그게 하나도 없어.
아니요.
그때 이거 얼굴에 바르면 머리카락 이렇게 붙어있는 거 알죠?
아, 맞아, 맞아.
그거 진짜 짜증나는데 이거 여름 휴가철에 딱인 것 같아요. 또 이 쿠션의 핵심은 지속력이 대단하다고 해요.
아니, 대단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맞아. 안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딱
지워져.
문질러도 안 지워지는데 얘가.
그러니까 이렇게 간단하게만 얇게 발랐는데 오래 지속된다고 하니까 여름 휴가철에 안 데려갈 이유가 없겠죠.
나 이제 맨날 여름 내내 이거 발라야겠다.
아, 이거 진짜 좋다, 근데.
진짜 좋다.
진심으로.
네, 다음 아이템 만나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것도 발라볼까요?
얘도 예쁘게 생겼네.
예쁘다.
아니, 여기는 용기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아니, 똑같은 용기 같은데 케이스가 되게 반짝반짝거리는 느낌이야.
그리고 뭔가 이거 가지고 다니기도 편할 것 같아요.
빳빳해, 그리고.
얇아서 그냥.
그죠?
네. 발라볼까? 아, 나 이런 느낌 되게 사랑하는데.
어떤, <gasps> 오, 안 끈적이는 거구나.
너무 좋아. 제가 이런 선크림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나도.
물 같고 약간 얼굴에 잘 스며드는 거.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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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맞아요.
보통
냄새도 내 스타일.
<gasps>
선크림 하면은 크림은 좀 되직하고
맞아.
맞아요.
백탁 있고 하얗게 되는 그런, 그쵸.
시멘트 바르는 느낌이에요.
근데 얘는 선크림 아니고 선 플루이드.
아, 플루이드야.
괜히 이름이 플루이드가 아니네.
플루이드는 괜히 플루이드가 아니에요.
진짜 산뜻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너무 좋다.
사용감이 그냥 로션 바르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딱.
여기 뒤에도 써있어요. 수분크림을 바른 듯.
오, 설명 잘 해놨다.
진짜 수분크림 바른 듯.
그래서 아까 이제 여름 아이템으로 얘를 소개를 했었잖아요, 우리가.
네.
괜히 얘를 선크림을 여름 아이템으로 꼽은 게 아니라 선크림 물론 그냥 365일 다 발라야 되는 제품이긴 하지만 이렇게 산뜻하고 가벼운데 딱 여름철에 바르기 딱인 거죠. 근데 지금 심지어 딱 발랐을 때 만져보면은 끈적임이
향기도 너무 좋아.
흡수도 엄청 빨리.
없죠.
없어. 다 흡수됐어.
여기 괜찮다, 여기 화장품.
그니까.
얘가 보통 액세서리가 유명해가지고 화장품에 제가 많이 관심이 없었거든요.
맞아요.
그죠.
이 눈여겨봐야겠다, 이제부터.
아, 근데 냄새 맡아봐요. 향이 올라.
이것도 뭔가 딱 선크림의 그 진한 냄새가 아니라 그냥 로션 바른
꽃향기?
네, 꽃향기.
느낌?
근데 또 이 아이를 소개할 때는 슈퍼 슬림이라는 표현을 쓴대요.
좋다.
여름에 정말 답답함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 그래서 이게 화장 전에 사용해도 밀리지가 않는다예요.
안 밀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프라이머 대신 사용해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이걸 바르고 이거 딱 바르면 진짜 꿀조합.
완전 피부 딱인 거죠.
진짜.
그리고 보통 이렇게 우리가 쿠션을 바르고 선크림을 바르면 선크림이 보통은 쿠션이랑 같이 섞여서 밀리는데
밀려요.
맞아, 밀려.
이대로도 바로 딱 붙었어요.
오, 밀릴 리가 없네.
완전 좋죠. 그러니까 메이크업 위로 발라도 괜찮다는 거죠.
근데 이런 제품은 꼭 자외선 차단은 좀 안 되거든요.
아, 약해요. 맞아요.
이렇게 얇은 제품은.
뒤에 딱 보면 SPF 50 플러스 PA 뿔뿔뿔뿔.
오, 와우.
뿔뿔뿔뿔이야. 우와.
자외선 차단 지수도 최상이네요.
뿔뿔뿔뿔.
그럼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가볍게 발리니까 모든 장점을 다 가지고 있는 아이네요.
그래서 밀림, 백탁, 뭉침도 없이 진짜 그냥 만능인.
맞네.
여름철뿐만 아니라 저는 이거 365일 또 이렇게 쓱.
맞아, 맞아.
이것도 다 쓰기지, 이것도 없어.
<laughs> 쓱.
가지고 다니기도 편하고.
탐난다, 이 아이.
근데 제가 또 이런 걸 소개하다 보면 요즘에 또 민낯을 제가 자주 보여드리잖아요. 또 욕심이 생겨요, 또.
또 봐야죠.
또 제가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볼까요?
볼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이프릴 채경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도로롱! 바로 제이에스티나의 선 플루이드와 그리고 커버 쿠션입니다. 사실 제가 제이에스티나 하면은 뭐 액세서리나 뭐 가방 이런 주얼리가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코스메틱이 나왔다고 했을 때는 솔직히 막 그렇게 크게 관심이 없었어요, 사실은. 뭐 이렇게 액세서리 브랜드에서 정말 화장품을 잘 만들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정말 샵에서 만나에서 이거를 딱 테스트를 해보는 순간 와, 제이에스티나에서 진짜 화장품 잘 만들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무너무 좋았어요. 일단 이 선 플루이드 이것부터 한번 제가 바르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손등에다가 하시면 굉장히 이렇게 가볍고 이렇게 얇게 나와요. 선크림보다 더 가벼운 느낌인 것 같아요. 이렇게 얼굴에 도포해줍니다. 이게 굉장히 뭐라 그래야 되지? 얇아서 되게 흡수가 잘 되고요. 그리고 밀착력도 너무 좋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게 흡수가 잘 되다 보니까 이 위에 쿠션이나 뭐 여성분들 뭐 파운데이션이나 비비크림을 바르셔도 전혀 밀리거나 뭉침이 없어요. 이렇게 발랐는데, 그리고 이게 선크림 기능만 하는 게 아니라 또 프라이머 기능도 해줘서 굉장히 피부 표현을 예쁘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이렇게 발랐는데 흡수도 굉장히 잘 되고요. 이거 봐요. 안 바른 것 같아요. 굉장히 촉촉하고 산뜻한 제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자외선 차단 지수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것도 SPF 50 플러스에 PA 뿔뿔뿔뿔 4개나 붙어 있습니다. 굉장히 자외선 차단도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밀림도 없고 백탁, 뭉침도 없는 아주 매력 있는 아이입니다. 그렇게 선 플루이드를 발랐으니까 이제 이 위에 쿠션을 제가 발라보도록 할게요. 일단 케이스 자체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뻐요. 정말 제이에스티나의 그런 것처럼 가운데 이렇게 왕관이 딱 그려져 있고 열어도 그렇게 딱 제이에스티나. 그리고 더 예쁜 건 여기 열면요. 르르릉 이렇게 왕관이 있습니다. 저는 이 쿠션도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커버력도 적당히 있고, 그리고 사실 커버력이 있다 보면은 얼굴에 올리는 순간 약간 좀 답답함이 있거든요. 아무래도 좀 무거운 감도 있고. 근데 이건 굉장히 가볍고 그 여름에 적합한 쿠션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 뭐라 그래야 되지? 되게 바를 때는 여러분 아시죠? 바를 때는 굉장히 촉촉한데 겉에는 살짝 보송해져요. 근데 약간 그게 텁텁한 보송함이 아니라 정말 촉촉한 보송함인 것 같고, 그리고 보통 손으로 이렇게 만지면은 막 바로바로 찍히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게 없더라고요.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래서 제가 진짜 강추하는 아이템입니다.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샵에서 만나에서 이 제이에스티나를 정말 테스트하고 그때부터는 제가 이걸 계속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진짜 몇 번 안 해줘도 피부 표현 너무 예쁘게 돼요. 이렇게 보송보송. 자, 제가 한 번씩 지금 찍어서 바른 상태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방금 선플루이드를 바르고 이걸 바른 거는 전혀 밀림이 없고 진짜 뭐라 해야 되지? 밀착감도 너무 좋고 그리고 피부 표현도 굉장히 예쁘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여름에 딱 맞는 아이템이어서 얼굴이 아주 가벼워지는 것 같고 이렇게 번들번들함 없이 아주 예쁘게 정말 진주처럼 영롱하게 피부 표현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예쁘게 피부 표현을 했으니까 이제 또 오늘 스케줄을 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제이에스티나 쿠션 그리고 선플루이드 쓰시고 저처럼 예뻐지세요. 샵에서 만나요.